깨마 겜스입니다. 이거 지금 대박 사건인데. 아니, 알았어. 이제 희귀나면 안 좋아. 왠 줄 알아? 여러분들 지금 큰일 났습니다. 특별상품 100개 스타드로! 딱 이거 보자 까줘야지. 와, 근데 사막의 스콜피온 척이 오늘 등장한 것 같습니다. 자, 저는 100개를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오! 잠깐, 잠깐. 오, 풀링 50개 나이스. 코인! 코인, 코인. 자. 와! 아! PP 나오겠지. 오. 오! 뭔데, 뭔데? 아.
I might be armless, but I'm in no way
데크메이지 이게 뭐야? 나 메이지 요즘 안 쓴다고요. 나 신화 나와서 진짜 깜짝 놀랐네. 아, 진짜 여기서 전설 딱 나와줬으면 좋은데. 코인, 코인이나 줘라, 코인. 아, 나 코인 거진데. 아, 전설 언제 나오는데. 아, 진짜 짜증. 와! 여기서 신화 뜨면 좋겠다. 완전 탭 tap tap, tap tap tap. 오케이, 나이스. 근데 코인도 좋은 거야. 와! 와! 좀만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웅! 가운데를 터치할게요. 아, 진짜. 비켜줄래? 아. 와, 깜짝아. 와, 씨, 깜짝아. 와우, 씨, 깜짝아. 와우. 얼굴 좀 치워줄래? 와! 비켜줄래? 와, 비켜줄래? 아, 진짜. 아, 캐릭터도 나와주기. 아, 또 초익이야. 으아! 지옥이, 와, 잠깐만! 또 뭐야, 또 뭐야? 아. 아니, 왜 스킨만 나와? 왜 전설이 안 될까요, 여러분? 전설! 전설 주세요! 으아! 또 여기서 신화 나오기만 해봐. 진짜 아주 그냥. 아, 진짜. 오케이. 야, 근데 코인 몇 개 보는 거임? 파이프? 비켜줄래? 야, 지겨워, 지겨워!
자, 얼굴 가운데 터치 할게요. 우와, 진짜 가운데 터치. 오, 가운데 터치하는데. 아, 뭐야. 뭐냐? 아, 진짜 필요 없다고. 코인! 코인 나와줘야지. 아, 왜 하필. 아! 으아! 우와! 우와! 아, 진짜. 기대했는데. 근데 보조 박수 치는 피는. 와우. 아, 진짜 가운데! 가운데! 코인, 코인. 아. 전! 설! 왜 안 주냐고. 아, 진짜 깜짝아. 근데 몇 개 까는 거냐? 세셨어요? 저는 못 셌어요. 아, 그렇게 많이 나오던 희귀가 여기서 많이 나오네. 아, 진짜. 여기서 전사 나오면 진짜. 아유, 진짜 브롤스타즈 진짜 현질한다, 진짜. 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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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디어. 크레딧 주자. 아, 그렇게 희귀만 나왔다고 한다. 우와, 씨, 깜짝아. 여기서 신화 나오기만 해봐. 진짜 현질해버린다. 아, 진짜, 아, 진짜 신화 나올 기회인데, 진짜. 아, 진짜. 아. 아. 아, 실화냐, 진짜. 피피. 와! 뭐냐, 뭐냐. 오케이, 좋아요. 아, 이제 비켜라. 진짜 깜짝 놀랐어. 신화 나와가지고. 지금 전설 좀 나와주겠니? 아, 얘야. 신화 정도는 나와주렴. 신화라고 바뀌라고! 아, 맞다. 아! 야, 나 지금 코인 몇 개 버는 거야. 그냥 막 가자, 막!
그냥 막 가. 필요 없어. 필요 없다. 필요 없다고. 필요 없다고. 막 갈게요, 여러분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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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냥 막 누르고 있어요. 보상만 주세요, 계속. 와, 씨, 깜짝아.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와! 거스, 야, 초이기 브롤러 다 얻었다. 대박 사건. 대박 사건. 이렇게 막 누르면 되네. 누구보다 빠르게. 아, 진짜. 누구보다 빠르게. 아, 왜 자꾸 초이기만 나오는데. 아, 왜 자꾸 초이기만 나오는데. 이제 신화 나와줘야지 않을까? 이 친구야? 아, 깜짝아. 엠버 좋아요. 아, 좀 비켜줄래? 이제 끝나줘라, 제발! 와, 진짜 깜짝아. 아, 아니, PP를 무슨 몇 개를 보는 거야? 아, 코인. 와, 깜짝아. 캐릭터, 캐릭터. 아, 잘 나오는 꿀팁. 이게 맞냐? 아, 이거 언제 끝나? 야, 이거 10분 걸리겠는데? 아니야, 뭐 나온지 몰라. 와, 씨, 깜짝아! 아, 진짜 깜짝아. 뭔데, 뭔데, 뭔데? 뭐냐? 대박인데? 진짜 대박인데? 아, 잠깐만. 우리 오늘 캐릭터 몇 개 보는 거임? 오늘 캐릭터를 몇 개 보는 거냐? 아, 씨, 깜짝아. 와, 씨, 깜짝아! 아, 스타파워 나왔다. 어, 나이스. 잠깐만요. 아, 나 진짜 깜짝 놀랐어요. 크레딧 나와, 오, 나이스. 아, 이렇게 시간 다 가냐고!
와, 씨, 깜짝아. 아, 진짜. 아, 이거 언제 끝나요? 근데? 100개 맞는 거 맞지? 끝나면 좋겠다. 와, 씨, 깜짝아. 아, 500개 뭐냐? 장난하냐? 아. 야, 이게 5분 걸릴 줄 알았어. 아, 코인 10,000개는 되겠어, 이러다가. 아, 씨, 깜짝아! 아, 또 스타드로만. 와, 씨, 깜짝아. 전설 몇 개 나오는 거야, 이거 제목이. 제목이 전설 몇 개 나오는 거야, 너. 시켜줄래? 아, 씨, 끝났어. 뭐야, 나 이렇게 많이 벌었다고, 돈을? 대박 사건인데? 야. 잠깐만. 아, 여러분들 진짜, 진짜 나한테 이렇게 좀 잘해봐, 한번.
Never too old to be a bit bold.
알았어, 알았어, 알았다고, 알았다고. 나 이거 좋다고, 이거 좋다고. 또 뭐 있었지? 오늘? 아, 그럼.
Optimism is lack of information.
나는 그롱이 나왔다. 그리고 나는 거스가 나왔어, 임마. 나 거스 나왔어, 임마.
I am teaching, but you are not learning.
자, 여러분들 뭐 나왔나요? 댓글로 달아주시고요. 재밌었으면 구독 눌러주세요. 으앙.